안녕하세요. 마이리즈스토리의 이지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방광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 마이리즈 스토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저희 병원 마스코트 두 분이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리즈 스토리의 막내 직원 하은혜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리즈 스토리의 뉴페이스 <laughs> 김소미입니다.
급성 방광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방광염 환자 되게 많잖아요. 그죠?
네.
방광염 환자분들 어떤 검사를 주로 하죠?
저희 병원 이제 방광염 환자분들 오시면 소변 검사, 균 검사, 초음파 검사를 주로 하시게 됩니다.
보통 이제 소변 검사로 균이나 혈뇨 뭐 이런 게 있는지를 보고요. 균 검사로 이제 좀 자세하게 어떤 균들이 나오는지 균 배양 검사를 하고요. 복부 방광 초음파를 해서 방광벽 두께가 얼마나 염증 때문에 두꺼워졌는지, 아니면 방광 안에 뭐 돌이라든가 다른 매스는 없는지, 방광염 증상이 얼마나 심한지 등등을 초음파로 보는 방광 초음파 검사를 같이 합니다. 그리고 보통 질염하고 방광염은 같이 동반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소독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검사고요. 저희 병원 들어오실 때 초진 차트에 이제 방광염이라고 쓰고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요새는 이제 방광염에 대한 정보가 많다 보니까 인터넷 보고서 방광염인 것 같아요 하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소변 볼 때 끝이 찌르르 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혈뇨가 나온다 이런 분들도 가끔 있기는 해요. 근데 혈뇨까지 나오려면 좀 많이 아파진 단계고, 그리고 이제 잔뇨감이 계속 있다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가장 많은 균이 대장균이 제일 많은데요. 여성의 요도는 남성보다 훨씬 짧기 때문에 감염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이제 균이 요도를 타고 올라가서 방광염을 일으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제가 아까 잠깐 질염하고 방광염에 대해서 연관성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질염이나 방광염을 일으키는 균주들이 좀 비슷한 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이제 질염균으로 이제 알고 계신 균들 중에 이제 Ureaplasma urealyticum이나 Ureaplasma parvum, Mycoplasma genitalium, Mycoplasma hominis 이런 균들은 그러니까 urinary tract infection이라고 해가지고 요로 감염을 일으키는 균들로도 좀 유명합니다. 요로 감염이 생기게 되면은 긴박뇨, 빈뇨, 그리고 요도나 방광 통증이 생기기가 쉬운데요. 이런 균들이 질염도 일으키고 방광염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균을 같이 관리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Ureaplasma urealyticum이나 Ureaplasma parvum 같은 경우는 과민성 방광이나 방광통, 간질성 방광염, 요도염을 일으킨다고도 많이 되어 있네요. 급성 방광염은 이제 항생제 치료로 이제 쉽게 치료가 되는데, 방광염이 만성이 되면은 이제 균이 항상 이제 방광에 머무르기 때문에 안 좋은 것도 있지만, 가장 큰 위험은 이제 상행 요로 감염이 될 수가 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방광염에서 그치지 않고 이제 요로를 타고 위로 올라가서 신장 감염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무서운 점입니다.
그래서 신우신염 같은 걸 일으키면은 열이나 오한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고 심하면 패혈증까지도 가기 때문에 방광염은 방광염일 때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항생제를 처방받으시면은 그 증상이 나아진 것 같다고 중간에 끊지 마시고 처방받은 날까지 꼭 잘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도 많이 드셔야지 되고요. 그리고 생활 습관도 좀 피곤하거나 면역이 떨어지지 않게 관리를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를 자주 하면 방광염에 걸릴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질염하고 방광염은 굉장히 긴밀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관계하고 나서 균이 묻은 채로 이제 제대로 뒤처리가 안 되면은 방광염이나 질염으로 갈 수 있습니다. 관계하고 나서 소변을 보거나 세척을 하거나 해가지고 뭔가 균을 헹궈내는 작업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게 제대로 안 되면은 이제 면역이 떨어진 경우에 질염이나 방광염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제품 같은 거 써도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검증되지 않은 제품들이 많았어요. 우리 몸을 방어하는 균들만 파괴하는 제품들이 많았는데 요새는 이제 병원 전용으로 나온 제품들은 약산성에 유산균이 함유된 애들도 있고 질내 환경하고 비슷한 제품들이 있어서 좀 검증된 제품을 사용하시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목욕탕이나 수영장에 가서 방광염에 걸릴 수 있을까요?
이것도 이제 예를 들면은 이제 관리가 잘 안 된 물, 좀 균이 많은 물에 있다가 거기서 그냥 머물기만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 균이 제대로 이제 닦이지 않고 계속 머물다 보면은 아무래도 여성은 요도가 짧기 때문에 좀 생길 수도 있겠죠. 반드시 생긴다기보다는 좀 생길 위험성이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비데나 공중화장실을 방문했다고 해서 방광염에 걸릴 수 있을까요?
방광염 자주 걸리시는 분들 중에 생활 습관을 여쭤보면 비데를 쓰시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옛날 비데는 이제 물 방향이 이제 항문을 통과해서 이제 요도나 질 쪽으로 가기 때문에 방광염을 일으킬 그 위험이 되게 높아집니다. 그래서 요새는 비데도 그 여성용은 방향이 앞에서 뒤로 가는 비데도 많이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비데를 쓰시는 게 좋고, 그런 비데가 없다면은 그러니까 뒤가 항문을 거쳐서 요도 쪽으로 오는 비데는 좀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방광염 자주 걸리시는 분은 오히려 그게 이제 대장균을 질이나 요도 쪽으로 옮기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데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방광염도 자연 치료가 될 수 있을까요?
방광염 자연치유 잘 안 돼요. 방광염 자연치료 하려고 그 항생제 안 드시거나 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로 감염 결과가 이제 그러니까 요 배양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항생제 꼭 처방하신 대로 꼭 드셔야지 되고요. 자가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만성 방광염으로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제대로 균을 잡지 않으면은 괜히 항생제 내성만 생기고 만성 방광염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세요. 끝까지 약 잘 드시고 다시 내원하시면 됩니다.
방광염에 걸렸을 때 찌르르한 느낌 들었는데 혹시 그건 균 때문이었을까요?
그러니까 균이 이제 방광이나 요도 점막을 파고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그 점막이 파괴되면서 느끼는 통증을 느끼는 거세요. 찌르르한 느낌은. 방광통이 너무 심한 분들은 이제 방광 세포가 깨져서 느끼는 통증이기 때문에 너무 심한 분들은 소변줄을 통해서 KCl이라는 용액을 넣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방광에 상처났던 세포들이 좀 그 약을 머금으면서 방광통이 좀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저희 병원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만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요도염일 때도 그럴 수 있고 방광이나 신요로 결석도 그럴 수 있죠. 이것도 중요한 말씀인데 방광염인 것 같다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지만 비슷한 증상이기 때문에 구분해야 되는 병들이 몇 가지 있어요. 요로감염, 신장결석, 방광암 같은 게 있거든요. 방광염인 것 같다고 오시는 분들 중에 나는 진찰은 하기 싫으시다, 나는 그냥 약만 달라 이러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 병원에서 하는 검사들은 되게 기본적인 검사들이고 혹시나 저희는 이제 암 같은 걸 놓치면 안 되잖아요. 환자분이나 병원에서나. 그렇기 때문에 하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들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는 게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방광암도 요새는 좀 늘어나는 추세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는 게 좋고, 저희가 이제 소변 검사 같은 것도 염증이나 혈뇨가 심하면은 그냥 먹는 약뿐만이 아니라 주사 치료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항생제 용량도 염증에 비례해서 이제 저희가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본 검사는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루약, 방광염 약을 먹었을 때 설사를 계속했는데 혹시 균이 죽어서 이제 설사를 하는 걸까요?
이것도 맞는 말이 어느 정도 맞는 말인 게요. 이제 요새는 약이 좋아가지고 항생제를 이제 하루에 막 2번씩 3번씩 먹는 게 아니라 한 번 드시면 48시간 동안 방광에서 머물다가 쓸려 나가면서 균을 없애주는 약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로 그 약을 처방을 하는데요. 기전이 이제 점막에 머물다가 이제 소변이 나가면서 한번 이렇게 점막을 싹 훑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 기전이에요. 근데 이제 방광 점막이나 대장 점막은 좀 비슷하잖아요. 비슷한 균주를 좀 없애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장에 있는 좀 균주를 좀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설사를 하는 건데요. 이제 막 균이 없어져서라고 보는 게 맞죠. 근데 이제 방광에 있는 균뿐만이 아니라 대장에 있는 균까지 좀 변화를 시키기 때문에 설사를 할 수 있다. 방광염이란 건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사실 일상생활에 많은 불편을 끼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불편하신 것 같으면은 이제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가랑 상의하시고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내원 꼭 부탁드려요.
저도 그냥 화장실만 자주 간다라고 생각했었지 과민성이라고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병원 오셔서 꼭 치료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